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구하는 자신의 모습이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나오는 것들이었습니다. 예수 믿어봐라, 예수 믿어봐라. 예수 믿는 믿음이 들어온다면 너희도 이것을 누리게 될 거다. 예수 믿는 믿음 안에서 이런 것들이 자꾸 막 숨풍숨풍 나오기 시작하니까 얼마나 가슴 벅차겠습니까? 응답받으신 분들은 기도하면 된다니까. 하나님 붙잡아. 하나님 말씀 들어서 된다니까. 말씀에 순종하면 된다니까. 우리가 믿음으로 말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그 결과 이제부터는 이런 일들이 나타나는 것이다라고 말하게 됐던 겁니다. 이게 눈에 보입니까? 눈에 안 보이잖아요. 눈에 안 보이는데 이게 알게 됐다는 얘기예요. 야, 예수 믿는 믿음이 이렇게 나를 바꿔놔 버리는구나. 하나님을 향하여서는 화평을 가져야 하고, 하나님은 나에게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 때문에 날마다 내게 믿음으로 역사해 주셨고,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, 예수 믿는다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나는 바뀌었는가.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나는 그것을 또한 바라고 즐거워하고 있으니 예수 믿는 믿음 안에는 이런 것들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, 드디어.